김도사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네빌 고다드의 믿음으로 걸어라 라는 이 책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의 미래를 창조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빌 고다드가 참 좋아요. 나 혼자서 보고 싶은 책 가운데 한 권입니다. 어떻게 이런 성경의 내용을 비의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서 이렇게 썼을까, 강의를 했을까, 정말 신기합니다. 네빌 고다드라는 사람은 마크 빅터 한센, 조 바이틀리 등 현대의 유명한 자기계발 강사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끼친 형이상학자이다. 뉴욕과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등에서 많은 강연을 했고 로스앤젤레스에서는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다. 60여 년 전에 쓰인 그의 책들은 지금까지도 상상의 법칙을 실천하려는 사람들과 진리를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큰 길잡이가 되고 있다. 나는 네빌 고다드를 알고 나서 정말 많은 꿈들과 목표들을 이루었습니다. 자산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얼마나 굉장한 사람인지, 특별한 사람인지, 하나님의 아들인지를 나는 정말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영적 깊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는 믿고 있습니다. 보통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런 어떤 종교관을 난 다 버렸습니다. 예, 종교에서 말하는 걸 다 집어치웠고, 네빌 고다드 그리고 이런 관련 책들이 말하는 그런 내용들을 나는 굉장히 공부를 연구를 했고, 그리고 성경에서 나오는 말을 내용을 연구를 해보니까 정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귀에 들어오더라고요. 정말 교회에서 알려주는 게 정말 잘못되었구나라는 거, 편견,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로잡혀 있죠. 여러분들에게 네빌 고다드의 책을 읽어드리고 강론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am은 빛이다. I am은 의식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나 자신으로부터 인식하는 것, 나 자신에 대한 관념, 즉 나는 부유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자유롭다, 이 같은 것들은 하나의 마음속 형상이다. 그리고 세상은 내가 I am이라고 인식하는 그 모두를 확대해 보여주는 거울이다. 그러니까 세상이라는 것은 내가 나라고 인식하는 것을 더 크게 확대해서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떤 것을 생각을 하고 인식하느냐에 따라 그것들이 이 현실의 외부 세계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이 현실, 이 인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빈번하게 떠올리고 생각하는 그것이 그대로 펼쳐진 하나의 어떤 세계이자 드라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라. 그것은 단지 거울일 뿐이니 세상을 강제로 바꾸려는 인간의 투쟁은 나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거울을 깨버리는 것처럼 무익한 짓이다. 내 모습이 예쁘지 않아, 멋있지 않다, 못생겼다 라고 해서 거울을 깨트린다고 해서 내 모습이 뭐 예쁘게 보인다든가 달라 보인다든가 그러지 않잖아요. 거울은 단지 나의 실제 이 모습을 그냥 비추어주는 그런 수단일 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거울을 그대로 두고 그대의 모습을 바꾸라. 세상을 그대로 두고 그대 자아에 대한 관념을 바꾸라. 그러니까 세상을 그대로 두고 여러분 자아에 대한 관념, 나 자신에 대한 관념, 그것을 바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거울에 비춰질 그대의 모습에 만족하게 될 것이다. 자유와 속박, 성취와 좌절, 그것들은 오직 존재의 의식이 결정지을 뿐이다. 그대의 문제가 무엇이든 또 그것이 얼마나 오래되었든 얼마나 큰 문제이든지 상관없이 이 진리를 주의 깊게 따른다면 놀라울 정도로 짧은 시간 안에 소멸될 것이고 심지어 기억조차 못할 것이다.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건 어떤 어려움에 빠져 있든 간에 그 문제에 대한 생각, 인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놀라울 정도로 짧은 시간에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의 모습이 현실이 마음에 안 든다면 내면 여러분 자신의 어떤 자아에 대한 관념을 바꾸는데 시간과 노력을 들여보십시오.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한 인식, 그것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과거에 나는 누구보다 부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조금만 힘든 일이 생기면 남 탓하고 세상을 탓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나는 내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더 감정이 예민해지고 화가 나고 하니까 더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닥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계기로 인해서 부정적인 사고보다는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긍정적인 말을 해야지 삶이 나아진다라는 것을 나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조금씩 조금씩 삶이 나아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는 이제 내가 바라는 것들을 노트에다가 이제 버킷리스트, 원하는 것들을 쫙 써보기 시작했습니다. 외제차 가지기, 그리고 50평 아파트에 살기, 해외여행하기, 교과서에 내가 쓴 글이 실리기, 해외 여러 나라에 내가 쓴 책이 책의 저작권이 수출되어서 책 출판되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정말 다 이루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이루었죠. 나는 과거에 내가 이제 쳐다보았던 그런 모습들 있죠. 그것들을 다 버렸습니다. 나는 정말 위대한 존재고 특별한 존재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세상 누구에게도 기댈 필요가 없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그 능력을 나는 이제 사용하기만 하면 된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정말 그 능력을 잘 사용해서 많은 부를 이루고 막 세상에 좋은 일들을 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이 세상을 떠나서 원래 있던 그곳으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기를 바란다라는 것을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여러분의 미래를 창조한다라고 믿어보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그 믿음, 그 믿음으로 걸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술술 풀릴 것이고 정말 인생은 장밋빛 인생으로 쫙 드라마처럼 펼쳐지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김도사였습니다.